아, 제가 연금의 중요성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셔서 저 너무 좋은 시간이었는데 실제로는 연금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떤 기준에서 어떤 상품이라든지 아니면 뭐 국가연금이 아니니까요.
네.
아, 사적연금.
네, 사적 연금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될 필요성을 느끼는데 어떤 기준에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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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금 투자 제가 말씀드렸죠. 연금은 금융상품이기 이전에 사회 제도가 훨씬 더 유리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개인 스스로 연금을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딱 한마디 사자성어가 있어요. 이거 명심하세요. 자동이체.
자동이체요?
예. 자동이체. 연금을 가지고 성공시키는 힘은 자동이체입니다.
이게 무슨
네. 그냥 통장에서 한 달에 50만 원씩, 100만 원씩, 30만 원씩 자동이체하고 잊어버리는 겁니다.
뜻이?
Buy and hold 전략을 쓰는 겁니다.
그, 저, 선생님, 제 질문은 아마 어디에 그러면 그
이제 어디에 하든, 자, 어디에 하다면 뭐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어디에 하든.
뭐 ETF를, 뭐 ETF 자동이체 안 되니까. TDF.
네.
지금 가장 좋아하는 연금 전문 상품 중에서 TDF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네네네.
네. 자, 그런데 이게 하다 보면 우리 특히 젊으신 분들은 내가 만약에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만약에 이 돈을 1년 후에 쓸 돈이다.
예.
그럼 내가 열심히 공부를 하고 또 시장을 분석해가지고 매수매도 전략을 통해서 돈을 불려가는 아까 우리 하셨던 것처럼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단기적인 자금을 마련하는 것과 연금을 준비하는 것은 굉장히 다른 전략입니다.
음.
이걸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우리 육상 있잖아요. 육상.
예.
육상에는 100m 달리기가 있고 마라톤이 있어요. 같은 육상이거든요. 하지만 100m 달리기 선수가 마라톤 뛸 수 없고요. 마라톤 선수가 100m 달리기 뛸 수 없습니다. 서로 완전히 전략과 훈련 방법과 기술이 다른 종목이거든요. 연금을 준비하는 건 마라톤이에요. 마라톤. 그렇기 때문에 마라톤 시작하는 사람이 42.195를 뛰어야 되는데 시작하자마자 누구를 추월할까 말까 막 하면서 하지 않거든요. 페이스를 유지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 고정적인 페이스를 가는 것이 중요해요.
예.
그런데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면 연금을 준비하시는 젊은이들이 시작하자마자 매일같이 시장을 분석하면서 오늘은 어떤 펀드를 살고 내일은 어떤 펀드를 팔까, 좀 오르면 팔고 좀 떨어지면 변경, 이걸 하고 있는 거야. 이거를 해보셨으니까 아실 거예요. 이거 1, 2년 할 수 있어요. 이거 30년 할 수 있어요? 하다가 결국은 다 포기해요.
1, 2년을 해도 노력은 했지만 결과가 꼭 반드시 그 노력을 네, <laughs> 그 보장해 주진 않더라고요.
네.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다 해봤어요. 10년, 20년을 해보니 열심히 노력해서 뭔가를 분석한 것보다 그냥 잊어버리고 자동이체 시킨 것이 나중에 오히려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거고, 설령 내가 열심히 한 것에 비해서 수익을 내지는 못할지언정 뭘 아낄 수 있냐? 내가 열심히 사고 팔고 하는 비용을 아낄 수 있어요.
음.
그죠? 그리고 뭐 여기 금융회사 담당자들 계신지 모르겠지만 buy and hold 전략을 하면 제일 싫어할 사람이 금융회사예요.
그렇죠?
<laughs>
여러분들이 증권사에 가가지고 제가 지금 삼성전자 주식을 사서 앞으로 10년간 장기 보유할 겁니다 라고 얘기해 보십시오. 그럼 그 증권사 직원이 여러분에게 뭐라고 할까요?
그렇죠. 하지 말라 그러겠죠.
굉장히 좋은 선택이십니다. 10년간 <laughs> 묻어두십시오 라고 얘기하는 순간 그 직원은 다음날 사표 써야 돼요.
음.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수익률도 차이가 뭐 있을 수 있겠지만 적어도 buy and hold 전략은 거기서 적어도 비용을 아낄 수 있다.
음.
장기 투자의 성공은 수익에서 나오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결국은 비용을 세이브하는 것이 더 큰 수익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보면 저는 그냥 저한테 찾아와서 연금 투자를 물어보시는 분들, 사실 저도 아까 워렌 버핏도 똑같이 얘기했지만 제가 어떻게 알아요? 그죠? 근데 저도 지금 가입하고 있지만 그냥 TDF 2060 하고 있습니다.
아. 60이면은 지금으로부터 한 23, 35년이나 남았는데 그때를
그럼요. 그때 이제 2060이라는 것이 빈티지가 그때 2060 은퇴를 목표로 한다는 것도 있지만 반대로 2060이 2030에 비해서는 훨씬 더 공격적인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거든요.
네. 네. 아, 그것 때문에.
그죠? 그러니까 나는 어쨌든 저는 사실 국민연금, 저희 집사람도 공무원이에요.
어,
교사야. 저희는 부부가 공적 연금으로만 400이 나와요.
자랑이신 건가요?
<laughs> 전략적으로 결혼했어요. <laughs> 네, 거기다가 뭐 제가 준비하고 있는 IRP라든가 개인연금을 통해서 이미 한 달에 뭐 월 500은 넘었고 그 확정된 연금이 6, 700이 있는 겁니다.
<laughs> 예. 어.
그러니까 사실 그런 연금들이 있기 때문에 나머지 IRP 하는 것은 오히려 전 더 공격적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런데 확정된 안정된 공적연금이 없는 상태에서 내가 개인적으로 투자를 하는 것은 내 노후에 더 많은 리스크를 안게 돼 있잖아요. 저는 이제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이 지금 젊으시니까 특히 젊은 사람들에는 어떤 목표를 크게 가지고 뛰어나가는 게 중요하잖아요.
예.
젊은 사람들이 안정이 최고야 이러면 안 되잖아요, 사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은 TDF를 하시되 2030, 2020 하지 말고 그거는 다 어르신들 하시는 거고 여러분 2060, 요즘 2080까지 나와 있으니까 장기적인 전략을 보면서 딱 운영하시고 대신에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매번 사고 팔고 사고 팔고를 하실 것이 아니라 TDF를 꾸준하게 자동이체 하시고 다만 진짜 시장에 큰 사이클이 한번 왔다.
예.
그때 여러분은 몇 년 만에 한 번씩 매수할 것인가 추가 매수할 것인가 아니면 추가 매도할 것인가를 하는 전략을 하시는 것이 오히려 더 안정적이면서 잘 운영하는 것이 아닐까. 마라톤 전략을 쓰셔라.
네. 그리고 젊으신 분들은 공격적으로.
그럼요. 네.
그렇죠.
젊은 사람들은 뭐 그거 해야죠.
네.
네.
알겠습니다.
공격적으로 하면서 자기 개인 기술 개발도 좀 해라. <laughs> 학원도 다니면서.